에너지부터.
어? 뭐야?
오, 다 무너뜨렸어.
다 부서졌는데?
다 부셨는데 그냥? 허탈.
어?
오, 보스다.
보스다.
드디어 보스죠.
<laughs>
오, 드디어 보스죠. 동쪽에 놓는, 동쪽? 경험치. 경험치다.
좋았어.
경험치.
얘 해머가 또 안 통한다 하지 않았냐? 가드 올리고 있어, 손 위로.
아니, 올리고 있으면 점프가 안 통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해머가 안 통하고, 쟨 이번에 해머가 안 통하는 거야.
아.
6레벨? 이제 세졌다.
야, 얘 신발이랑 이거 다 사야 되겠다.
바뀌네. 다 새로 사야겠어, 이거.
신발이랑 이거 다 사야겠어.
아, 이렇게 하면 또 위로.
손을 빼서 내려치는 거래. 아.
이거.
해머 카운터. 어. 에이.
아! 어렵네. 얘는 해머로 해야 돼, 얘는.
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어렵네.
점프. 럭키!
럭키! 예, 잡았어.
잡았어.
점프카드.
왠지 걔 아들이 그 만들어줄 것 같아. 저런 거 모아놓고 오면은.
아.
옷이랑 이런 거. 끝.
예.
와우. 오, 22.
22, 우와.
어.
아, 체력 회복하고 싶은데?
뭐야, 흔들래고?
흔들레곤이 뭐지? 그냥 사자, 옷을.
아, 여기 있나? 마을이 지금 했는데,
없어. 아직 못 사. 지금.
저쪽으로 가보자. 어디야, 어디 있어, 봐봐. 아니, 봐봐. 지도를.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동쪽이랬지?
어, 이쪽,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저쪽이구나.
어. 꼬마 정모임.
응.
어?
응, 뭐야?
뭐지?
여기서 필요한, 아, 저거?
아.
콘센트 가져와야 되네.
그래야 문 열리나 보다.
응.
이런 보스전. <laughs> 보스전. 뭐야. 왠지 얘도 해머랑 이런 거 그 딱 가드 하면은 못하고 그거 같아. 그지? 잡아, 잡아, 잡아.
와, 돌진다.
해머, 해머, 해머.
아, 이것도 똑같으니까 뭐.
오케이. 옷 살 수 있으면은 사서 가는 게 좋은데. 망치 해머, 해머, 해머.
얘도
아니지, 지지.
얘도 레벨 높아.
가드선부터.
럭키 80.
오!
점프. 똑같아. 쓱 씨.
저거 주워. 저거 해야 돼. 이거 부셔야 되나봐.
이거 안에 셋, 넷.
4개. 빨리 잡아.
오케이. 지금 4마리 남았네.
네 개 저기다, 저거다. 이거만 잡으면 된다.
이거다. 저기 4마리. 잠깐만요.
잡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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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오케이, 해머.
오케이. 오!
잘했어. 가드했어.
아, 쟤는 해머로 하면 안 되네.
아, 야, 이제 해머로 하면 안 돼, 무조건.
쟤는 점프로 해야 되네.
점프를 해서. 점프 공격.
일단은 점프로 가드 던져.
점프해.
돌리고, 해머로.
해머. 가드선부터. 럭키 왜 이렇게 안 터져? 럭키.
진짜 안 통해.
오케이.
오.
오케이.
응. 콤보 해머.
콤보 해머.
오, 싫어.
오, 싫어. <laughs>
오.
부셔. 여기 다 부셔야 될 것 같고, 부시고, 저 문 부셔, 저기.
봤어.
저거 부시고, 들어가서 돈 먹고. 야, 내가 봤을 때 너 그 옷 있잖아.
응.
싸우러 가기 전에 옷 해야 될 것 같아.
오, 또.
마리오라든지 한 사람이라도.
155.
들어, 들어.
아니, 눌 때 여기구나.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
오케이.
코드 하나는 여기다 하는 것 같아.
아, 코드가 이쪽에 있나?
반대쪽에도 봐봐. 저쪽이 뭐야?
오케이, 점프.
왠지 이거 지금 하면은 돈 5까지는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 옷 하나 정도는?
오케이.
한 명 위로 올리고, 두 명, 둘 다 위로 올렸어.
해머.
그럼 해머.
어예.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럭키만 터지면 센데.
끝. 잡았다.
오케이. 한 명
마리오. 잡아. 점프 잡았다.
잡고.
오케이. 여기까지 하나. 일단 코드 하나 꽂자, 일단. 부셔. 부셔.
켰다가 꽂고.
일단 일로 올라가. 그 안 온 데 있잖아. 글로 올라가야 돼. 일단 하나 더. 저 건너가야 될 것 같아, 아까. 글로.
아.
그 안 온 데 있잖아. 글로 올라가야 돼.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먹고 일단.
이렇게 하나. 10코인.
55. 좀만 가면 이제 할 수 있겠는데? 아, 저기 있다.
아, 저거.
저거 들고 가야 되겠네.
일단 밑에 애들은 잡고.
일단 얘네 다 잡아도 돼.
아.
아, 안 맞았다.
아.
까비. 그래서 옷 딱 사갖고 옷 다 입고 가야 돼. 무조건.
싹 다 세트 맞추고.
망치, 해머.
저.
루이지!
오케이.
오, 38.
38. 아, 해머만 쓰니까 이게.
아, 까비.
잡고,
오케이.
밟고,
오! 박자만 잘 맞추면은 되는 것 같아.
그냥 점프. 아예 해머만 쓰니까 박자가 좀 약간, 해머랑 좀 달라.
박자가 좀 달라? 이제 거의 다 동시에 레벨업 하겠다.
응. 8렙. 다음에 8렙이니까.
저기로 올라가 봐. 우측편에 올라가는 길이 있어. 여기 올라가 봐.
올라가고, 두 개.
예. 은근히 어렵게 준다.
그니까.
이 글로 건너가나 보다. 무조건 너 먼저 가면 안 돼.
아.
들어! 가자!
야.
들어가, 이제 떨어져. 오케이.
아, 한 마리 더 없나? 한 마리만 대충 잡으면 될 것 같은데.
한 번에만 딱 잡으면 딱인데.
한 마리가 없네.
여기 패스, 패스, 패스.
패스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마을 좀 밑에 내려가면 있지 않을까?
그치. 우리가 그 놓고 안 잡고 오는 애도 있으니까.
일단 넣어봐. 넣고
일단 공짜.
무작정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자동 저장 됐어.
여긴 잠 먹었나?
보스다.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오, 흔들래곤이야 얘가?
얘가 흔들릴 거리구나.
흔들래곤.
돼지라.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무시하는데?
마음에 안 든대 모든 게 다. 오, 점프해야 되는 거 같지?
어.
오, 오, 패턴 있을 것 같은데?
오. 아.
A, A, B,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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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와.
와. 아니야, 망치로.
얘는.
아, 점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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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다.
아니, 망치.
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39.
39.
야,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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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해머로. 오케이.
오케이. 뭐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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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
아우. 아. 이 패턴이.
오, 씨. 야, 연속 공격 장난 아닌데? 뭐야? A, B. 두 개 다 눌러잖아. B, 오케이. B, 오케이. B. 오, 잘하는데. A다.
에이.
제가 쳐다보네, 너를. 그지?
아.
아비.
하나 실패했어.
어, 저 뭐야?
뭐야? 이번엔 서있네, 그냥?
점프, 점프, 점프.
점프하자.
그래, 점프해. 혹시 몰라. 오, 럭키!
럭키.
어, 저 뭐야? 저것도 또, 잔머리.
잔머리, 잔머리. 여기서 잔머리?
저 말할 시간 있어? 뭐야, 보스는 주위 물건 보고 뭐야.
S, 큰 데미지.
아,
아, 보자.
이거 써봐. 큰 데미지 줄 수 있고, 좋은 것도 줄 수 있고, 그렇다는 거지.
어.
뭐야. 블록을 받아치래. 에이!
아! 아, 어렵다.
아, 저러면 큰 데미지 줄 수 있는 거야.
아, 진짜.
너 B, B!
아, 긴급가드, 가드 할래, 이거. 피하기 어려워.
너 B. 방향 맞춰. A, B. 오케이. A. 오케이. 좀만 천천히 해. 알았지?
알았어.
점프.
일단, 공격?
해머. 해머로 해봐, 이번에.
아, 해면 안 될 것 같은데. 제 위에 있잖아, 지금.
아, 그럼 왜, 그걸 왜.
머리가 위에 있으니까. 머리가 위에 있어서 데미지도 안 들어.
루이지 저거 다시 한번 해봐, 아까처럼. 그거 다시 한번 해.
센스. 아, 이번에 돼야 되는데.
A 잘 눌러. 알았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받아칠 때 딱 쳐. 눌러! 오케이! 그때, 그렇게. 오! 이때 때려야 되나, 이때. 이때 해머, 해머, 해머.
해머. 오!
54!
54.
오, 야, 너도 다시 해머, 너도 해머, 너도 해머.
기절돼 있어서 더 많이 들어가네.
상태 이상이라. 오!
44, 와.
저걸 무조건 성공시켜야 되네. B, B, A. 다시 해머다.
해머.
무조건 그렇게 해서 성공시켜야 되네, 이거.
이거 무조건 성공시켜야 돼. 다시.
오케이. 점프, 가자. A, B, A, B, B. 오케이, 잘했어.
오.
점프, 점프, 점프.
점프로. 예.
오케이. 간다. B, 아, P, B, B.
아우.
B, B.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오, 잡았어, 그래도. 하나 때렸어.
야, 너트 한번 먹어야 되지 않을까, 쟤? 루이지 때문에?
일단은.
아니, 너트만 말고 넌 일단 때려. 루이지가 그냥 먹으면 되잖아.
그렇네. 점프로.
점프로 하고. 너트 아껴야지. 그지?
루이지에서 먹어. 아, 예. 아, 까비.
아이.
너트를 먹자, 그냥.
아끼지 말고.
마리오도 지금 많이 그랬다.
이게 아끼려고 하면 안 돼.
아끼면 똥 돼. 해머. 아, 점프, 점프, 점프.
아이, 아이.
점프, 점프.
점프. 에이.
에이, 에이.
날린다.
비다. 마리오는 같이 움직여?
아, 내가 둘 다 누르고 있어. 둘 다 똑같이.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루이지 가자.
자, 이번에 잘 돼야 되는데.
박자 알지? 타이밍.
응.
잘 받아쳐.
제발!
에이! 오케이!
오케이!
B!
오케이.
됐어.
오! 이제 해머.
오케이. 해머. 해머. 끝났을 것 같은데, 이거? 얘 아니면 루이지가 때리면 끝날 것 같아.
49.
49. 어, 깼다.
잡았어. 100코인.
슈퍼버섯.
100코인 줬어. 어?
<laughs> 얘는 무조건 럭키다.
맞아, 이거?
얘는 럭키로 가자.
어.
수염으로.
랭크.
얘는 무조건 수염.
수염. 아, 수염.
수염 성장. 오케이.
자. 수염. 오!
3, 5.
6 됐어, 6.
오. 얘 또 원래 착한 애야? 흔들리고 내 짓이구나. 아주머니. 어리가 부리지 마. <laughs> 뭐야? 찰싹 어택. 어우. <laughs>
<laughs> 진짜 귀엽네.
진작에 아줌마가 처치하지. <laughs> 맞는 것 같은데?
그니까. 더 강한데?
우리 이게 또 다 모으지 않았어? 그거?
누구? 뭐?
조그만한 거, 그 뭐지, 요정 같은 것도.
다 모았지.
그것도 다 깨서 뭐 주지 않을까?
그런가?
얘네도 고치겠지 또. 네? 그거 만들면 되지. 오케이, 깼어. 보스전.
오.
보스 깼는데 왜 올라가?
몰라?
뽀용. 어?
오.
뭐 발사했어 방금.
뭐야? 광학섬 한 거야?
아니야, 뭔가.
광학섬. 아, 뭔가 더 많이 갈 수 있는 건가? 맞네.
이제 얘로 건너갈 수 있다.
더 다른 데로 갈 수 있는 섬.
근데 저 위에도 있다 우리. 아까 물.
가볼까? 일단 돌아가자.
응? 얘 뭐야?
얘도, 아, 얘도 보스인가 봐.
어, 뭐야? 얘 그 잭같이 생겼어 끝에. 찌르는.
흑막이야?
뭐야?
흑막?
나쁜 애 갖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